네, 승리하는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승리 임박 시간입니다. 주식명가 MTNW 임광빈 어드바이저와 함께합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빅 스텝으로 갈 수 있다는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미 삼 대 지수 일제히 급락하는 모습 나타냈고 국채금리 역전도 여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오전장까지만 해도 이 분위기를 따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조금 전에 코스닥이 상승 전환 시도가 나오기도 했죠. 이렇게 오르는 시장에서 오르려는 시도가 나오는 시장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보는 게 좋을지 시장 전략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자, 에프오엠씨 회의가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렇게 있는데 금리 인상 영 점 오 퍼센트의 가능성을 원래는 낮게 뒀었죠. 근데 어제 파월 연설이 있고 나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까지 오르다 보니까 미국 시장 조정이 나왔고요. 코스피 시장은 일 퍼센트, 어, 장 초반에는 낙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현재 코스피 시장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아이티 투톱 주식들 최근에 자금이 유입되지 않다 보니까 힘을 못 쓰고 있는 가운데 코스피가 앞으로 올라가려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굉장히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 또한 쉽지가 않죠. 자, 그러면 코스피는 여전히 박스권인데 지금 시장에 여전히 강한, 어, 섹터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의 중소형주가 잘 가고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섹터가 굉장히 잘 갑니다. 자, 여러분들 삼월 달이 왔어요. 이십삼 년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초까지 시장을 바라보면서 그동안 강했던 종목들 한번 좀 떠올려 보겠습니다. 일월 달, 이월 달에 에이아이 로봇 주식들, 테마 주식들 이러면서 엄청 강했죠. 자, 삼월 달 들어와서 근 한 일주일 동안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이차전지 테마 대형 주식들이 엄청나게 잘 갑니다. 여기는 이제 테마주라고 하기는 어렵고 대형주 실적주라고 봐야겠죠. 자, 요즘에 이차전지 주식들이 잘 가니까 이차전지 대형주 에코프로 비엠 시총 십칠 조, 이십 조씩 돼요. 그리고 에코프로 시총 칠 조인데 이런 기업들도 단타 치려고 들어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월달, 이월달에 테마 주식들 트레이딩 하시다가 나중에 이월달 가서 고점에 잡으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이 처음에 그런 생각해요. 이전에 장투하다가 작년에 이십이 년도 주식들이 많이 빠졌잖아요. 야, 역시 장투는 답이 아니고 대한민국은 가치 투자 그런 거 없다. 그냥 올라가는 주식들, 돈 들어오는 것들 샀다 팔았다는 게 대한민국의 답이다. 라고 일, 이월 달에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다가 또 삼월 달 시장이 되니까 에이아이 주식들, 종목들 지지부진하죠. 그 가운데 대형 주식들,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자, 그리고 에코프로 이런 주식들이 굉장히 크게 떠올랐고 코스모 신소재도 크게 떠올랐는데요. 해당되는 종목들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또 이제는 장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나요?
이 이차전지 관련된 주식들 지금 백 퍼센트씩 올라갔는데 이 수익을 다 내신 분들의 특징은 지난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장투하신 분들이 지금의 이 수익을 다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단타가 나쁘다 아니면 장투를 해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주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단타를 할 거면 단기 투자로 트레이딩을 반복을 하든지, 내가 장투를 할 거라면 시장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우직하게 밀고 나가는 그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장타로 들어갔다가 단타로 수익만 조금 내고 나오고 또 단타로 들어갔다가 비자발적 장기 투자가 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주식 탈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역시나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샀다 팔았다는 그런 방법의 주식들보다는 에코프로처럼, 에코프로 비엠처럼 육 개월에서 일 년간 앞으로 영업이익과 그리고 산업의 성장이 꾸준히 이어질 수 있는 종목들을 발굴해서 투자를 우직하게 밀고 나가는 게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 큰 자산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산업 성장성과 영업이익을 좀 봐가면서 저희 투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바로 급등주 체크해 볼게요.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로는 경동인베스트 보겠습니다. 자회사의 경동이 티타늄 연구개발과 관련한 조광권을 취득한 사실이 부각되고 있고요. 어제 이어 오늘 상한가에 진입하면서 오늘은 상한가에 진입하면서 단번에 십일만 원 선에 재진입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셀트리온 제약 보겠습니다. 이 년 만에 서정진 명예회장이 복귀한다는 소식에 나흘 연속 주가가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장중에는 십사 퍼센트대 급등을 현재 구간에는 팔만 팔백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에코프로 보겠습니다. 유럽연합이 미국과 친환경 육성 경쟁에 대응하고 중국의 광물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한다는 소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기관의 매도에도 불구하고 신고가 경신이 또 한 차례 나옵니다. 장중에 삼십삼만 육천 원의 신고가 경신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임광빈 어드바이저의 종목으로 에스엠과 에스엠씨엔씨 볼 수 있겠는데요. 관련한 종목들은 어제 시장에서도 이야기해 주셨고 무료 공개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해주셨죠. 에스엠은 육 거래일째 올라오면서 장중에 십오만 육천칠백 원의 신고가 경신 나왔고요. 에스엠씨엔씨는 변동성이 조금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는 하락으로 전환된 상태인데 이 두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경영권 분쟁입니다. 카카오가 십오만 원을 제시했는데 하이브가 이 부분에서 물러서지 않고 만약에 지금 십육만 원에서 십팔만 원을 제시할 수 있다라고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월달 주총 전까지 에스엠 관련된 내용은 꾸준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자, 화면 보겠습니다. 에스엠이 카카오가 이야기했었던 십오만 원의 가격을 지금 넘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도 하이브처럼 공개 매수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하이브가 만약에 여기서 맞불 작전을 놓으면서 십팔만 원 정도의 가격을 제시해서 다시 공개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 에스엠 주가는 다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에스엠 보유 중이신 분들은 하이브에서 공개 매수 가격을 높여서 또 추가 대응을 하는지 보시면 좋겠고, 에스엠과 에스엠씨엔씨, 에스엠라이프디자인, 키이스트 같은 종목들, 또 디어유 같은 종목들 에스엠의 주총 전까지 삼월달 관심 있게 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삼월 달까지 계속해서 관심 갖고 보자 말씀해 주셨고요. 다음 종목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씨에스 베어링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린딜 산업 계획도 있고 리포트도 좋습니다. 주가는 사흘 만에 하락 전환이 나오는데 가격 전략 바로 받아볼게요.
자, 유럽의 어, 원자재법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유럽연합이 특정 녹색 산업 지원을 위해서 지금 정책 초안을 발표했다고 하죠. 이렇게 되면 풍력, 특히나 해상풍력 쪽, 그리고 태양광 쪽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을 받을 수 있는데, 씨에스베어링, 제가 신재생에너지가 다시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화면 볼게요. 자, 씨에스베어링의 경우 현재 연기금 그리고 투신들과 같은 기관 투자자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해오고 있고, 이월 말부터 삼월 달까지 이 올라온 것들이 모두 기관 투자자 쪽에서 연속적인 수급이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자, 이 종목이 정말 중요했던 자리가 만 천 원대를 돌파를 할 수 있느냐인데요. 어제는 만 이천 원대까지 돌파가 났죠. 자, 이렇게 되면 목표가를 만 삼천 원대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보유하시면서 만 삼천 원 가서 비중을 줄일지 말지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민해보면서 목표 주가 만 삼천 원까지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공략주 공개할 시간이죠. 어떤 종목일까요?
아, 오늘 제가 쎄노텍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현재 어, 브이아이가 들어가고 말았네요. 자, 전반적으로 지금 리튬 관련된 주식들이 매우 강합니다. 이란의 세계 두 번째 매장량이 추정되는 리튬 염호가 발견됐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경동인베스트도 상한가를 가고 뭐 미래 나노텍 같은 종목들, 금양 같은 주식들, 포스코엠텍 같은 주식들도 굉장히 잘 움직이는데 쎄노텍 또한 광산용 세라믹 비드를 제조하는 기업으로서 리튬 관련주로 포함이 되는 기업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변동성이 큰데요. 천구백 원, 천구백구십 원대, 이천 원 초반에 매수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보유 중이신, 어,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일 차 목표가를 이천이백 원 정도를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이천이백 원대 올라가면은 매도. 자, 이 구간대에서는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나중에 다시 천구백 원대, 천구백구십 원대 이렇게 초반에 내려오게 되면 손절가를 천구백 원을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종목으로 쎄노텍 참고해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임광빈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